두 분 전문가요. 이민 전문가, 신일섭 위원, 고은별 앵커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아이고야. 이게 뉴욕 주식이 오늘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의 급락을 했고, 역시 이제 어, 금리와 관련된 부분이 어, 생각했던 것보다 좀 어, 내년에는 그렇게 많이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기존에 백 비피 일 퍼센트 포인트 내릴 것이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던 게 절반 또는 그 이하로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온 게 오늘 시장을 크게 좀 끌어내린 이유도 되겠고요. 사실 또 그동안에 많이 오른 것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제 좀 우리 장 분위기 좀 좋았는데 아 이거 오늘 하루 만에 또 장이 어떨까 좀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만 한번 좀 쪼개서 분석을 해보죠. 먼저 이민 전문가님, 오늘 탑쓰리 어떻게 좀 정하셨습니까?
네, 오늘 첫 번째 전해드릴 소식은요. 어저께 루닛의 이제 대량 블록딜 소식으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마 블록딜로 인해서 어저께 장중에도 좀 많이 떨어졌고 마감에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넘게 떨어져서 걱정되시는 분들이 좀 많을 텐데요. 일단 의료 에이아이 기업이죠. 의료 에이아이 기업인 루닛이 주요 주주와 그다음에 임원들의 블록딜 여파로 주가가 약세인 가운데 시장에선 이들이 사전 공시를 피하기 위한 꼼수를 부렸다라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올해 칠월부터 실행된 내부자 거래 사전 공시 제도를 피하기 위함으로 보여지는데요. 지분 십 퍼센트 이상 주요 주주와 회사, 회사 경영진은 지분 일 퍼센트 이상 혹은 오십억 원 이상을 거래할 때 최소 한 달 전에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날 루닛이 대량 매도한 일 인당 매도 금액을 계산을 해보면 사십구억 구천만 원대로 사전 공시 의무가 발생하는 오십억 원에 아슬아슬하게 미치지 않는 수량으로 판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 회사는 개인적인 사유의 발생으로 매도한 것일 뿐 회사의 성장과는 관련이 없다고 하지만 이는 개인 투자자들을 두 번 울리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K-아이스크림 소식입니다. 지난해 아이스크림 수출액이 구천삼백만 달러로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한 가운데 글로벌 시장에서 K-푸드와 함께 K-빙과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국내 빙과 기업들은 각 국가별 특성에 맞춘 차별화 전략을 통해서 시장, 해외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빙그레는 동남아시아를 넘어서 유럽 시장을 집중하고 있으며 롯데웰푸드는 인도 현지 공장을 세우면서 인도 빙과 시장의 판매 확대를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각 회사의 기존 인기 제품들의 저칼로리 버전을 출시하고 있으며 대체 유제품을 활용한 비건 아이스크림 개발에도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산 엘엔지 도입 소식인데요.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한국가스공사가 미국산 엘엔지 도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 정부가 한국의 무역수지 흑자를 문제 삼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미국산 에너지 수입 확대가 효과적인 방어 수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미국산 에너지가 중동에 비해 물류 비용이 비싸고 운송기간이 상대적으로 더 길다는 단점이 있지만 강력한 보호 무역주의를 내세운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 대응하는 효과가 더 이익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이민 전문가는 개별 종목 중심으로 말씀을 해주셨고요. 섹터 가운데서는 빙과 관련돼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신 의원님께서는 오늘장 탑쓰리 어떻게 선정하셨을까요?
네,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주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어저께 조선주들이 다 좋았는데요. 그 약간 작은 그 조선회사죠. 지방에 있는. 그리고 본사는 또 저기 서울에 있어요. 여러분들 지나가시다 보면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고 크게 써 있는데 강남에. 최근 방위사업청이 발주한 해군 대형 수송함 고속 상륙정을 외주 창정비 사업, 그러니까 분해하고 뭐 조립하고 이제 정비해주는 건데 여기 입찰에 참여했는데 두 개 다 따냈습니다. 독도함에 사백이십삼억, 고속 상륙정에 이백오십사억 원 규모를 지금 따내서 일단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요즘에 창정비에 관심이 많죠. 우리가 그 직접 그 미국에 가가지고 거기서 배를 만들 수는 없는데 미국 회사에서 만들어야 돼요. 지금 법이 미국 거는. 근데 이제 창정비 사업을 그 진출한다고 해서 한화오션도 어, 시세가 좋았었잖아요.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우리나라 쪽, 이 군함 쪽 창정비 사업을 통해서 계속 이제 업력을 쌓아가고 있다는 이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현대차, 기아, 자동차주가 오랜만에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미국의 그 소매 판매 지표가 나왔었잖아요. 소매 판매 지표가 나왔는데 그중에서 자동차 판매 지표가 유달리 아주 뛰, 뛰어나게 좋았어요. 바로 지금 금리 인하 나오기 바로 전날에. 그리고 닛산이랑 혼다랑 또 합병을 했죠. 근데 이런 것들이 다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미국 자동차 소매 판매가 호조가 보였, 보였으니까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도 낙수 효과를 받을 것이다 에다가 또 닛산 혼다가 합병했는데 힘은, 힘은 세지지만 일본의 완성차 업체들 구조조정이 들어가면 또 여기 한국 자동차 회사가 반사이익을 얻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석이 되면서 어저께 오랜만에 현대차 기아가 올라가, 올라갔습니다. 세 번째는 에스오에스랩 급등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드론 회사들이 좋았잖아요. 제이씨현 시스템이라던가 에이럭스라던가. 근데 그 지금 배경이 중국산 드론을 배제한다는 거였는데 이번엔 중국산 라이다를 배제한다. 뭐 이 소식 때문에 라이다는 뭐 전투기에서도 눈, 자율주행 자동차에서도 눈, 눈에 해당되는 이 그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중국 내수 시장의 자율주행 자동차 혹은 전기차 때문에 지금 그 비야디라던가 씨에이티엘이 시장을 다 먹어버렸잖아요. 우리나라 엘지엔솔을 비롯하여 삼 사가 지금 완전히 압도적으로 눌려버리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해사이랑 로보센스라는 이 회사가 그 전 세계 시장의 육십 퍼센트를 장악했는데 이게 중국 내수 시장, 자율주행 시장을 장악을 하면서 약간 그 이차 전지에서 씨에이티엘이 이룩했던 요 모습하고 비슷하게 요런 식으로 장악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중국산 라이다를 이렇게 제한해주는 요런 부분 아니면 우리나라가 클 수가 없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라이다를 다루는 에스오에스랩이 급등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